1950년대의 일입니다. 컨테이너 배 한 척이 화물을 가득 싣고 스코틀랜드 한 항구에 정박했습니다. 포르투갈에서 온 배였습니다. 한 선원이 내릴 짐이 다 내려졌는지 확인하러 냉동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확인하고 나오려고 하는데 문이 닫혀 있습니다. 힘을 다해서 두드렸지만 소리 질렀지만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못했어요. 배는 포르투갈을 향해서 다시 떠납니다. 꼼짝없이 갇힌 것입니다. 식량은 안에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포르투갈에 도착할 때까지 시간을 머릿속으로 계산해 보니 냉동실 안에서 살아남기는 불가능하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그래서 쇳조각을 하나 꺼내서 냉동실 벽면에 글을 씁니다. 매일 날짜를 적고 자기 인생 마지막 순간을 하나하나 기록합니다. 냉기가 코와 손가락과 발가락을 꽁꽁 얼리고 몸을 마비시켜가는 과정, 피부가 얼었다가 다시 터지고 그것이 상처로 변해가는 과정을 묘사합니다. 온몸이 조금씩 굳어가면서 하나의 얼음 덩어리로 변해가는 시간이 상세히 기록됩니다. 배가 리스본에 닻을 내렸을 때에 냉동 컨테이너의 문을 선장이 열고 죽어있는 선원을 발견합니다. 벽에 쓰인 글씨들을 찬찬히 읽어보면서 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그 냉동실 안의 온도가 섭씨 19도였기 때문입니다. 화물을 스코틀랜드에 다 부렸기 때문에 돌아오는 동안에 냉동 장치를 켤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 죽었습니까? 생각 때문에 죽었습니다. 어디에 갇혔습니까? 생각의 감옥에 갇힌 거예요. 냉동실이 아닌 생각의 감옥. 이런 믿기 힘든 일이죠. 그런데 사실입니다. 이런 믿기 힘든 일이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도 미국에서 오랫동안 목회를 했었습니다. 이민사회에 와서 여러분 사업하고 아이들 키우고 적응하던 게 쉽지 않잖아요. 실패를 많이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하던 일이 잘 안 되면, 한두 번 실패하면 앞으로도 내 인생에는 실패만 계속되리라 생각합니다. 생각의 감옥입니다. 한두 번 배신당하면 그 불신의 감옥에 갇혀서 자신의 마음을 열려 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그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이 세상은 나를 속일 사람, 상처 줄 사람, 나쁜 사람들로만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면 참 이상하게요. 그렇게 생각하고 세상을 보면요, 실제로 그런 일만 보여요. 세상에 다 나쁜 놈이다 생각하는 사람은요, 나쁜 놈만 만나요. <laughs> 얽혀요, 그렇게. 여러분, 어떤 세계를 살아갑니까? 지금 내 눈에 무엇이 보입니까?
제가 이 밴쿠버 와보니까요, 너무 좋아요. 자연이. <laughs> 살고 싶어요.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지역이다 하는 말들도 하시는데 휴가 가잖아요, 그죠? 밴쿠버에 또 인근에 아름다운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호젓한 호숫가를 산책하면서 해가 지는 모습, 찰랑거리는 물살, 아이들 장난치는 소리, 귓가를 스치는 미풍, 눈에 들어오는 피부로 느껴지는 모든 것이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복받은 행복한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핸드폰이 울립니다. 사업에 무슨 문제가 생겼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어떡하죠? 그때부터 눈에 호수는 안 보입니다. 가족의 표정도 안 보입니다. 그렇게 귀엽게 느껴지던 아이들 징징대는 거 귀찮습니다. 길가에 무슨 꽃이 피었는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이 문제가 내 마음을 점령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영어에 그런 말했죠. Preoccupied. 미리 점령을 당해, 선점 당해버린 거예요. 다른 것은 이제 들어갈 틈이 없는 거예요. 이제 나에게 이 세상은 문제가 가득한 곳입니다. 그 눈에는 문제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강영우 박사 아시죠? 이분이 경기도 양평 문호리에서 태어나셨는데, 제가 작년인가 그 부흥회를 문호교회를 갔는데 거기에 이 탄생 기념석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훌륭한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중학교 때 아버지가 돌아가십니다. 그 충격으로 어머니가 곧 돌아가시고요. 그 후 얼마 안 있어서 축구를 하는데 골키퍼를 하다가 이분이 본래부터 이렇게 눈이 굉장히 약했는데 공에 맞아가지고요, 시각장애가 됩니다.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부모도 없이 시각장애인이. 누나가 그래도 참 성실한 누나여서 동생들 데리고 열심히 일하면서 살림을 꾸려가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과로해서 누나도 세상을 떠납니다. 남은 세 동생은 뿔뿔이 흩어져서 이영우는 맹인학교에 들어가는데, 그때 이제 어른들이 말합니다. 너가 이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뿐이 하나, 두 가지밖에 없다. 안마사가 되든지 점쟁이가 되든지 내가 살아야 되나 그랬는데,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또 기도로 후원으로 대학을 갑니다. 연세대학교. 당시에는요, 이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 너무 심해서 대학 원서도 안 받아줄 때였어요. 근데 어떻게 들어갔습니다. 졸업할 때 차석합니다. 수석할 수 있었는데 체육 점수가 낮아가지고 유학까지 가서 피츠버그 대학 가서 교육학 박사까지 얻었고요. 그래서 미국 공무원이 되어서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차관보에 해당하는 직급까지 올랐다. 조지 부시 대통령 때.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지금 돌아가셨는데, 그런데 이분이 뭐 성공했다는 것보다 더 이 마음에 와닿는 게요, 이분이 자신의 인생을 정리한 책이 있습니다. 그 책 제목이 내 눈에는 희망만 보였다.
내 눈에는 희망만 보였다. 여러분, 한 사람의 일생에 이토록 가슴 아픈 일이, 정말 어려운 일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을까? 정말 인크레더블한 그런 인생인데도요. 놀랍게도 그 마음을 불평과 원망, 좌절이 preoccupied 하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내 눈에 희망만 보였다. 요셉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요셉의 눈에는 어떤 세상이 보였을까? 아무 잘못한 것이 없이 억울하게 노예로 팔려왔고 감옥까지 갇혔는데, 이런 분노와 원한이, 억울한 마음이 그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성경 보시면요, 5절 제가 읽을게요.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 다음에 뭐라고요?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에게 이르되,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감방에서 어느 날 아침에 다른 죄수들의 표정을 보고 요셉이 오늘 낯빛이 좀 다르신데 혹시 힘든 일 있으세요? 라고 물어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소한 일 같지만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요, 많은 가정들이 서로에게 일어난 일을 잘 모릅니다. 아내가 밤마다 눈물 흘려도 남편은 모릅니다. 심지어 자녀가 어려움이 있어서 힘들어하고 심각한 목숨을 버려야 하나 하는 고민을 하는 순간에 있어도요, 부모들이 전혀 모르는 가정도 많습니다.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여러분, 눈에 보이거든요. 보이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많은 가정들이 그 아픔을 모릅니다. 그 얼굴을 보고 너 요즘 무슨 일 있니? 아빠에게 말해봐 라고 한 번만 물어봐 줄 수 있었어도 얼마나 많은 가정의 비극이 예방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못합니다. 왜요? 바쁘기 때문이죠. 그것이 성공을 향한 욕망이든 돈 걱정이든 치유받지 못한 나의 상처, 열등감이든 다른 무언가로 내 마음이 preoccupied, 선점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요셉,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지만 그 마음을 분노와 원한이 점령하고 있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내가 억울한 일 당했지만 반드시 성공해서 여러분 이거 갚아줘야지, 설욕해야지 하는 야망이 그 마음을 차지하고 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만약 그랬다면요, 이런 여유 가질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눈빛을 보고 무슨 일 있으세요? 내 문제로 가득 차 있으면 어디서 이런 여유가 왔을까요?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의 인생 역시 하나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바로 왕에게, 내 상사에게, 보스에게, 돈에, 세상 경기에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오로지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이것을 믿는다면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그 여유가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이 여유와 평안이 우리 가정의 행복을 가져다 줄 줄 믿습니다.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성공이 어디서 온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성공합니까? 열심히 일하는 사람. 뭐 틀린 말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인생 좀 살아보니까 열심히 일한다고 다 성공하는 거 아니더라. 그래서 여러분, 요셉의 스토리를 성공의 교과서로 읽으면 안 됩니다. 창조성이라는 것도요, 여러분, 사람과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삶에서 여유가 있어야 창조성이 있습니다. 너무 쫓겨 살면 여러분 창조적이기 힘듭니다. 여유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때 생깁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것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 것도 필요하잖아요. 요셉도 그랬어요. 14절에 보시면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사. 그렇죠? 이 관원장, 이제 복권될 관원장을 기대하고 바로를 기대합니다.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스스로 못 나가거든요. 내 힘으로는. 누군가 힘 있는 사람이 건져줘야 돼요. 여러분, 요셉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람을 전혀 기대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업할 때에 기도도 하지만 필요한 사람에게 부탁도 하고 경영 자문도 구하잖아요. 아프면 기도도 하지만 병원도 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는 게 좋습니다. 자녀 교육에 관심 많으신데 세상적인 자녀 교육 방법도 잘 연구하고 배우고 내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공부도 하셔야 됩니다. 근데요, 내가 열심히 한다고 반드시 우리 가정이, 내 자녀가 잘 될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21절 보시면요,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며, 그 다음 23절 보시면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뭐라고요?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어떻게 이렇게 억울한 사정을 잊어버려요? 그냥 뭉개요. 나쁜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세상입니다. 그게 사람입니다. 뭐 특별히 나쁜 사람 아니에요. 그냥 바쁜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다 그래요. 지금 나에게는 너무 절박한데 조금만 도와주면, 전화 한 통화만 해주면 해결될 텐데 그 사람에게는 중요한 일이 아니야. 잊어버렸더라. 여러분, 요 기간이 이게 술 맡은 관원장의 복직과 요셉의 등용이 한 사이가 아마 한 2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이 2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을 요셉이 어떻게 보냈을까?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저기서 누가 오면 혹시 나 데리러 오나? 그렇죠? 날 석방시켜주나? 고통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기대하지 않고 살 수 없는데 사람에게 기대하는 만큼의 고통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에게 기대할 것 이상을 기대하면요, 그만큼 나에게 고통이에요. 성공도 그래요. 이상하게 사람이 성공, 성공 그냥 눈이 빨개가지고 쫓아다니면 성공은 자꾸 도망가는 것 같아요. 내가 이 정도 실력이 있으니까 세상이 나를 대우해줘야 된다. 내가 이 정도 열심히 했으니까 잘 될 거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요. 요셉처럼 열심히 성실히 하면 성공할 것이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다고 하고 싶은데 우리의 경험이 아니라고 할 때가 많습니다. 99%의 노력과 1%의 영감, 아시죠? 에디슨이 한 말이죠. 천재는 99% perspiration, 1% of inspiration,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이 말 들으면서 야, 노력이야, 노력. 노력하면 돼. 열심히 해. 그런데 에디슨이 본래 이 말을 했을 때는 반대 뜻이래요. 1%의 중요성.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물론 노력해야 돼요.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그러나 내 힘만으로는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예요. 노력만으로는 안 된다. 이런 100%를 못 채웠다는 게요, 뭡니까? 1%든 10%든 50%든요, 안 된 건 안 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려운 시험을 봤어요. 1% 부족했어요. 합격입니까? 불합격입니까? 합격이에요? 불합격이에요? 불합격이죠. 사업, 계약 잘 돼서 거의 할 뻔했다. 뭐 에디슨 같은 사람도 <laughs> 물건을 발명해가지고 만들어서 거의 상품화 할 뻔했다. 했어요? 못했어요?
죽고 나서 거의 천국 갈 뻔했다. 어디 갔어요? 예. 그게 99%입니다. 열심히 했어요. 결과는 같아요. 이 1%의 의미는 내가 아무리 잘나도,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플러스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 좋지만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요셉은 이만큼 똑똑하고 이만큼 실력이 있고 이만큼 순수하고 착한데, 그래서요 요셉은 1차적으로 성공 교과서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궁극적으로 이것은요 인간 실존에 대한 이야기, 구원에 대한 계시입니다. 15절에 여러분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간 삶이 무엇인가? 요셉이 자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히브리 땅에서 뭐라고요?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다. 내가 나를 설명하고 소개하는 두 가지 동사, 끌려왔다, 옥에 이유 없이 갇혔다. 둘 다가 여러분 수동태예요, 수동태. 내가 뭐 한 거 아니에요. 내가 이런 짓을 저질렀다, 내가 이걸 성취했다, 여기 갔다, 이게 아니고요. 내 발로 간 게 아니에요. 끌려왔어요. 옥에 갇혔어요. 여러분 내가 나를 소개할 때, 여러분 내 자기 라이프 스토리를 쓸 때 내 인생 스토리의 가장 중요한 대목이 수동태로 이어지는 삶. 내 삶을 결정해온 중요한 대목들이 내가 선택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집에 태어났잖아요. 선택했습니까? 한국 사람으로 태어났잖아요. 남자 혹은 여자로 태어났잖아요. 만족하십니까? 사는 과정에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공부하고 학생들이 졸업해서 취직할 만하니까 나라 경제가 폭망이야. 그렇죠. 어떤 분은요 열심히 일해서 허리 좀 펼만 하니까 IMF가 오고 코로나가 오고 이제 뭔가 좀 자리 잡았다 생각했는데 가족 중에 누가 아프고요. 그거 전부 내가 한 거 아니에요. 그냥 내가 당한 일이야, 당한 일. 나한테 그냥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 모든 수동태 동사 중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23절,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뭐라고요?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여러분, 이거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렸다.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두려움입니다. 잊혀진 존재가 될 것 같은 두려움. 아무도 나를 기억해 주지 않을 것 같은 두려움. 우리가 이걸 알고 있습니다. 기억되지 못한다는 자의 슬픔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본능적으로 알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한국 사람들요, 대를 잇는다, 아들이 있어야 제사를 받아 먹는다, 이런 말들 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한국 어른들, 예수 안 믿는 어른들 말씀 들어보면요, 이분들이 옛날처럼 뭐 제사를 지내야 귀신이 와서 먹고 간다 이런 생각하는 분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도 제사에 집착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여러분, 기억. 그래도 제사라는 게 있으면 1년에 한 번 아이들이 다 모여가지고 아빠 이름 부르고 엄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나를 기억해 주겠지라고 하는, 여러분, 잊혀진 존재가 될 거라는 그 두려움이 인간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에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웅덩이에 빠졌을 때 그 깊이가 뭐 대략 그 지형을 보면은 한 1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밖에서 누군가 구해주려면 쉽지만 안에서 스스로는 절대로 올라올 수 없는 깊은 구덩이입니다. 여러분, 그 구덩이에서 건져낸다. 그렇죠. 이 감옥에서 건져내 주세요. 그게 건져내는 게 구원이에요. 나는 내 힘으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 구덩이에서, 감옥에서 누군가가 밖에서 기억을 하고 건져 주어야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서두에서 말한 포르투갈로 가는 배, 여러분, 그 사람이 죽은 것은요, 그 배 안에서, 그 냉동 창고 밖에서 아무도 그를 기억해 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친구 어디 갔지? 안 보이는데, 밥도 안 먹었는데 찾아보자. 그런 사람이 한 사람만 있었어도요, 그 사람 살았을 거예요. 구원받았을 거예요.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나를 기억하시는 것이 구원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십자가의 상의 강도, 맨 마지막에 뭐라 그럽니까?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기억하소서. 나를 천국 가게 해주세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나에게 상 주세요. 그런 말입니다. 나를 기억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만 하기만 하면 다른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맡기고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 주님이 내가 너를 모른다 그러면 그게 멸망인 거예요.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웬만큼 착한데 내 스스로 뭐 큰 죄도 안 지었고 평균적으로 뭐 그냥 괜찮게 살아서 나는 천국 갈 자격이 있는데 줄 서서 가는데 하나님이 스탑 시키고 수첩 꺼내서 너 이런 죄 지었지? 꼭 집어서 이렇게 들어서 지옥에 집어넣을 거라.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주님이 내가 너를 모른다 그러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게 멸망입니다. 주님이 천국 문을 열고 나를 영접해 주지 않으시면 나는 갈 데가 없습니다. 멸망이에요. 구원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나를 기억하시는 거예요. 요즘 어른들은 그런 게 많습니다. 다들 오래 사시니까요. 혹시 내가 치매가 걸려서 예수님 잊어버리면 어떡하나. 그러면 죽어서 예수님 앞에 가가지고 믿음을 고백하지 못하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들 많이 하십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첫째로 우리 육체의 연약함으로 인한 기억 상실은요, 육체의 옷을 벗은 후에도 계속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둘째로 더 중요한 것은요, 내가 주님을 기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나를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내가 뭐 세계 최고의 부자, 대통령 이런 사람 알아, 잘 알아. 그 사람이 나를 모른다 그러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렇죠? 그분이 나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에 보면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그리스도를 얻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발견되는 것. 내가 그리스도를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거늘. 우리가 하나님을 알리는 노력도 중요하지만요, 우리 모든 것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신 바 되는 것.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기억하시는 것. 여러분, 이 교회 통해서 주께 헌신한 그 모든 세월 하나님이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은혜고 거기에 구원이 있는 거예요. 어떤 병원장이 이런 일기를 쓴 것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어느 아침에 한 노신사가 일찍 찾아왔어요. 이 엄지손가락에 상처가 있어서 꼬맹 실을 빼러 왔어요. 아직 스텝 의사들이 출근하기 전이어서. 근데 이분이 급해 보여서 병원장이 직접 실을 빼드리면서 얘기를 나눕니다. 근데 이분이 실 빼면서 계속 시계를 보시는 거예요. 무슨 바쁜 일이 있으세요? 다른 병원 약속 있으세요? 아니에요. 요양원에 수용되어 있는 아내와 아침 식사를 해야 합니다. 부인이 어디가 아프세요? 네, 아내는 알츠하이머에 걸려서 요양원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예, 어르신이 약속 시간에 늦으시면 부인께서 언짢아하시나 보죠. 이렇게 말하니까 이 노신사가 아주 멋쩍은 웃음을 지으면서 아내가 나를 알아보지 못한 지도 5년이나 됐습니다. 아니, 부인이 선생님을 알아보시지 못하는데도 매일 아침마다 요양원에 가신단 말입니까?
아내는 나를 알아보지 못하지만 나는 아직 아내를 알아보니까요. 이 병원장이 이렇게 일기를 끝맺습니다. 노신사가 치료를 받고 병원을 떠난 뒤 나는 흐르는 눈물을 애써 참아야 했다. 참으로 아름다운 사랑을 목격한 기쁨에 내 팔뚝에서는 소름이 돋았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기억이 사랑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자녀들은 부모 생각 잊어버려도 자녀들은 늘 생각하잖아요. 그 기억하는 게 사랑이에요. 기억이 구원입니다. 세상 모든 걸 다 가져도 하나님이 나는 너를 모른다 그러시면 우리는 갈 곳이 없습니다. 반면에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다 잊어버려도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면 그것이 구원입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요셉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 억울한 사정 누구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형들이 그를 버렸습니다. 노예로 팔았습니다. 아버지조차도 죽었나 보다 하고 포기해버렸어요. 기껏 감옥에서 친절을 베풀어준 그 사람도 왕궁에 가더니 요셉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을 잊지 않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동일한 하나님이 우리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복음이고요. 이 하나님이 구원이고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 소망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복된 헤브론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